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의 쉽고 간단하게 핵심 말려드리는 코인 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엘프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강상 말씀드렸다시피, 알트 코인들이 미친 듯 펌핑을 주기 위해서는 대장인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야 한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장밋빛 기대감과 큰 상승폭을 보여 주면서 알트코인들도 눈치를 보면서 핑퐁핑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 주고 있습니다. 결국 비트코인이 금과 같은 희소성을 보여주고 전 세계인들의 폭발 적인 관심을 쏟을 만한 이슈들을 만들어 가면서 상승을 보여주다 보니 장밋빛 기대감은 한층 더 고조되면서 연초불장 같은 모습을 보여줄 것 입니다. 그리고 FMC 연례회의에서 파월은 앞으로 인플레와 경기 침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신중하게 앞으로 나가고 있다 라고 말함으로써 시장이 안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므로서 현재 비트코인의 지속적인 상세가 이어지고 있고 하위 알트코인들도 순차적 상세를 이어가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곧 연초부정의 번가는 펌핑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가 있는데 그 근거는 무엇이며 어떻게 대응을 하고 준비해야 놓쳤던 개를 가져갈 수 있는지 그 내용과 대응 방법을 살펴보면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내년 1월 달로 연기되었던 이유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12개 자산운용사들이 현물 ETF 신청서를 접수했고 그 중에 아직까지 수정 신고서를 제출하지 않았던 미국의 프랭클린 템플턴이 28일 투자설명서를 SEC에 제출함으로써 12개 자산운용사들이 모두 수정 신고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에 앞서 제임스 세이파트 블룸버그 ETF 분석가는 SEC가 템플턴과 해시덱스의 ETF 승인을 연기한 것은 2024년 1월달에 일괄적으로 ETF 승인을 하기 위함이다라고 내용 전했는데요, 100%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확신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시장의 장밋빛 기대감을 띄우는 데는 가장 좋은 이슈라고 생각이 들고 그뿐만 아니라. 전쟁이 나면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자산들이 한순간에 젯더미가 될 확률이 높을 수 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전쟁 중에 현금이나 금과 같은 물건들을 들고 이동한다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일 수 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금과 같은 값어치를 갖고 있는 비트코인이 전쟁 중인 국가에서도 각광받고 그를 통해서 비트코인의 지속적인 거래량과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내에서도 암호화폐 지지자인 톰 에머 의원이 미국 하원의장으로 출마함으로써 코인 시장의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톰 에머 의원이 게리 캔슬러 SCC 위원장에게 여러 차례 걸쳐 조속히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하라고 촉구할 정도로 친 암호화폐 정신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미 하원의장이 이런 발언이나 행동들이 왜 그렇게 파급력이 있냐라고 말씀드리자면 미국에서도 하원의장이라는 자리는 미국 대통령, 미국 부통령, 그리고 미국 하원의장이 이런 순서로 서열 3위의 파워를 갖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런 이슈만으로 시장을 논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조금 더시장상을 들여다보게 되면, 어에게 비트코인을 매일 일정량, 일정액을 반복적으로 구매하는 고래들이 등장했다라는 부분인데요. 여기서 개인고래들이 구매를 하고 있느냐 아니면 새로운 기관이나 법인이 매입을 하고 있느냐. 사랑 설레하고 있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결국은 대세가 비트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예견하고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또한 예로 각국 기관의 장밋빛 관심을 받고 있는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모니터링을 위해서 국제결제은행이 손을 걷고 알트라스라고 하는 비트코인 모니터링 플랫폼을 개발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인정하고 비트코인의 흐름을 파악하겠다라는 긍정적인 신호로 보여주고 있고 지금부터 채굴량이 줄어들고 있고 2024년도부터 비트코인 반감기에 접어들면서 더더욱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을 부추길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 전조를 보주고 여 있다 보니까 하위 알트코인들도 순차적으로 핑퐁핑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 줄 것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짚고 넘어가셔야 할 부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내 상장되는 10개 중에 9개가 시세 조정에 취약하다라는 결과 발표가 있었고 결국 비트코인을 뺀 하위 알트코인들은 시세를 조정하고 있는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그 세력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짚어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자, 코인 시장의 상승은 불보도 뻔하게 나오겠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린 내용 끝까지 확인하셔야 지금 보여하신 코인들이 언제 어떻게 힘이 나올지 알 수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비트코인이 8천만원을 상회하던 2021년 중후반 전까지는 국내 거래소의 코인 상장 위에서 들어가는 비용이 대략적으로 50억에서 100억 사이. 이게 이제 보증금 개념으로 들어가는 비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코인을 개발하기 위해서 투입되는 비용이 2억에서 5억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개발 이후에 상장을 하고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요. 에어드랍및 마케팅 비용을 포함하면 한 코인당 1 0 0에서 150억 정도 비용을 들이면 상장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지금 거래소 상장 심사가 까다롭기 때문에 최근 2년, 2년 사이에 비용을 투입하더라도 코인 상장 힘들지만 이전에 나왔던 코인들은 이미 100억에서 150억 정도의 비용만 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상장이 가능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은 정말로 현실적으로 값어치를 갖고 있는 코인들일 것인가 이 부분 좀 생각해 보셔야겠죠. 자, 최근에 루나 사태, 테라 사태로 많은 분들께 피해를 끼친 건도영이 예전에 뭐라고 얘기했는지 기억나시나요? 바로 시중 유통되는 99%의 99%의 코인들은 사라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권도용은 코인 시장의 생태계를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겠죠. 반대로 말하면 결국 여러분들이 보여신 코인들은 누군가가 조종을 하고 있고 돈을 벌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결국 세력이라고 하는 누군가가 만들어가는 시장이기에 이슈나 재료만으로 코인 가격이 상승하는 게 아니라 눈치싸움처럼 자리와 흐름을 만들고 시장의 이슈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패턴과 흐름에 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대응 전략 자료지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들의 평당가, 그 다음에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라든가 기간들이 전부 다 적어 드렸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가능한 저점, 타, 매수 타점도 다 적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전부 다 적어 드렸기 때문에 상승한 기간까지 적어 드렸기 때문에 3박자, 3박자 모여 적혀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위에 보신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만 누르시면 되시고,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알려주는 곳 없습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드렸고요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대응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라고 하신 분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마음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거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그냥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해드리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위에 보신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보고 나올 수 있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 다개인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는 분들, 간혹 있으시던데 하루에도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도 좀 있고 제가 한 달에 한 달마다 쌓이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혹시라도 이 대응 전략 자료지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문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보내 주신다거나 다른 번호로 보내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2월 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아로전 무료천주는 제로 했었습니다. 무료천주 공개 드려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담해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1월 8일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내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370원 이하로 제시해 드렸고 100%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10월달에 폴리메시, 11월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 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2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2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65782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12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10월달에 폴리메시, 11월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12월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